안녕하십니까. 강동경희대학교병원 유빈사회복지사입니다. 먼저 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 개관 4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오늘 CBR 컨퍼런스를 통해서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지역사회 중심재활 실천 사례 의료기관을 중심으로입니다. 제가 근무하고 있는 강동경희대학교병원은 서울장애인복지관과 1km 정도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속적으로 지금까지 지역사회 협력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재활 환자들의 사회복지 상담, 그리고 의료기관에서의 CBR 활동, 그리고 재원 및 향후 계획 순서입니다. 다 잘 아시다시피 재활 환자들은 다학제 치료팀의 일원으로 저희가 의료사회복지사들이 상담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의사, 간호사, 치료사와 함께 환자들의 상담을 맡고 있습니다. 재활이 필요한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사회복지 상담을 실시하고 있는데 환자의 개인력과 그다음에 병전 성격, 그리고 치료 의지나 가족적인 부분, 경제적인 부분, 그리고 이제 퇴원 계획에 대해서 다양하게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환자분의 상태나 치료 기간, 예후 등에 따라서 주요 이슈가 굉장히 다양한데, 최근에는 고령화 시대에 발맞춰서 노인 부부 세대나 1인 가족 세대, 그리고 돌봄이 가족 내에서 어려운 가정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서 돌봄에 대한 부담감, 그다음에 퇴원 계획과 관련된 부분이 경제적인 부분보다 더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어 이러한 상담들이 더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이제 다른 병원으로 전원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고 또 집으로 퇴원을 준비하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집으로 퇴원하는 분들을 위주로 사회복지 상담이 진행되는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집으로 퇴원하시는 걸 준비하시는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구체적인 준비가 잘 되어 있는지 사회복지사와 한번 체크를 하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데, 퇴원 이후에 거주지나 돌봄 제공자, 그리고 퇴원과 관련된 그런 돌봄 제공자 문제나 가족관계, 그 다음에 응급상황에 대한 의료적 관리, 그리고 퇴원 계획에 대해서 환자와 가족 간의 의견이 일치되는지, 질환에 대한 이해가 잘 되어 있는지, 가족적인 지지체계가 잘 이루어져 있는지, 또 사회적인 지원 체계에 대해 잘 알고 계시는지, 그리고 돌봄 자원 활용이나 재활 의료 체계에 대한 그런 내용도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가 실제로 살게 되는 주거지에 대한 주거 환경, 그리고 외부로 이동할 때 이용 가능한 이동수단, 이후의 생활계획 등에 대해서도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퇴원을 준비하는 보호자분들과 함께 환자의 주거 환경에 대해서 대중교통에 대한 접근성이나 그다음 주거 형태, 진입로, 오른쪽 그림과 같이 계단이나 현관, 그다음 실내 공간, 화장실 등이 환자가 집으로 퇴원하시고 나서 생활하기 적합한 환경인지 혹시 개선이 필요하지는 않는지 함께 살펴봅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일상에 대해서 잘 생각해보지 않는 경우들도 있어서 환자가 퇴원하고 나서 실제로 집으로 가셔서 어떻게 생활하는지에 대해서도 얘기해 봅니다. 그래서 환자분이 앞으로 집으로 퇴원했을 때 어떤 하루 일과를 보내게 될지, 오전, 오후, 그리고 저녁 식사 이후에 어떤 활동들을 할지, 그리고 주간에는 외출을 일주일에 몇 번 하실 수 있는지 이제 그런 프로그램들을 계획을 같이 하고요. 또 퇴원 이후에 환자가 집과 지역에서 하고 싶었던 일, 할 수 있는 일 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환자분들은 발병 전에는 장애에 대한 경험이 거의 없기 때문에 지역사회 내 자원을 연결받아 이용해본 경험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지역사회 자원을 이용하는 거에 있어서 심리적인 거리감이 있기 때문에 퇴원하기 전에 지역사회 자원에 대해 함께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사회 자원 연계가 필요하신 경우에는 환자분이 지역사회를 이용하고자 하는 욕구가 있으면 환자의 의료적인 상황과 사회적인 상황을 고려해서 필요도를 파악하고 이후에 주거지 인근에 있는 지역사회 기관을 조사하고 현황을 파악해서 접근 가능한지 대기기간이 긴지 이용 자격이 되시는지 이런 것들을 자원을 탐색해서 구체적인 기관을 어떻게 누구와 얼마나 비용을 감당하면서 이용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같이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 주 단위의 계획이랑 희망 이용 시간을 확인해서 정기적으로 장기적으로도 이용할 수 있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역사회 기관이 정해지면 지역사회 기관으로 의뢰서를 발송하여 환자분이 잘 이용하실 수 있도록 독려하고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환자분들을 원래 이제 집으로 퇴원하시기 전에 지역사회 자원들을 많이 안내해 드리고자 하였지만 기존에는 사실 복지관 같은 경우는 너무 대기가 길고 또 보건소는 미등록 장애인이어서 이용이 어렵고 주민센터 구청은 예산이나 인력 문제 때문에 자원 활용에 있어서 많은 한계를 겪었습니다. 2015년에 강동구 지역중심 재활협의체가 있었지만 당시에는 보건소에서 진행하는 사업 운영에 대해서 경과보고나 자문 형식으로 진행이 되었고 2018년 상반기에는 이제 적극적인 CBR 활동을 해보자는 의견이 있어서 저희 병원과 서울장애인복지관 실무 담당자들이 투입되어 이렇게 지역사회 협력 활동을 보다 적극적으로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2018년에 저희가 CBR 활동을 처음으로 구성을 하게 되었고, 여기 보시면 이제 병원에서 재활의학과와 사회사업팀, 그리고 재활의학과 PA, 그리고 강동구 보건소와 서울장애인복지관, 동남보조기기센터, 그다음에 다른 센터들, 구청까지 해서 환자 사례 공유와 지역사회 자원을 연계하기로 논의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회의를 진행하면서 함께 모여서 찍었던 사진인데요. 이렇게 여러 개 기관이 처음으로 만나서 회의도 진행하고 환자 사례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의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 이제 집으로 퇴원하시는 분들 퇴원하기 전에 이렇게 보건소에서 하는 CBR 활동 재활 연계 사업 안내서를 보여드리고, 여기 보시면 지역사회 중심 재활 사업 프로그램에 대해서 꼭 장애 등록하시지 않은 분들, 미등록 조기 적응 프로그램, 미등록 장애인분들도 조기 적응 프로그램이나 재활운동 프로그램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이런 재활 사업에 참여하시길 원하시면 상담을 통해서 제가 환자분의 기본적인 사항이나 건강 수준, 그다음에 저희가 좀 주의해야 될 점, 유의사항이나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적어서 지역사회 서비스 의뢰서를 송부하고 환자분이 원하시는 희망 서비스를 체크해서 남부장애인보건의료센터와 보건소에 송부하면 그쪽에서 이제 프로그램 CBR 활동을 연결해주고 계십니다. 이 외에도 저희가 이제 지역사회 기관을 방문해서 실제로 어떤 활동들, 프로그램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알면 좋을 것 같아서 5월에 개소한 강동구 보건소 천호지소를 얼마 전에 저와 이성동 교수님 방문해서 실제로 기관 방문을 통해서 어떤 시설들이 갖춰져 있는지, 어떤 프로그램이 우리 환자분들이 이용 가능하신지 그렇게 기관 방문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렇게 CBR 활동을 통해서 저희가 좀 CBR 협의체 내에서 잘 진행됐던 사례가 있어서 제가 한번 오늘 소개하려고 자료를 만들어 봤는데요. 우리 병원에서 이제 집으로 퇴원하신 분이십니다. 사실은 더 다른 병원, 타 재활병원으로 전원하고자 하였지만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집으로 퇴원하신 그런 사례이고요. 환자분은 남자 66세 뇌경색으로 강동구에 거주하고 계시고 부부와 아드님 이렇게 함께 거주하고 계셨습니다. 환자분이 외래 방문 시에 퇴원하고 나서 늘 집에만 갇혀 있고 굉장히 우울하다 이런 부분을 호소하셔서 저희가 가정 방문을 결정을 하게 됐고요.
가정방문 전에 제가 전화 상담을 했을 때 가족 내에서 가족들이 굉장히 치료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 많고 또 외출하기가 어렵고 혼자만 늘 집에 있다 이런 부분들을 호소하셔서 저희가 가정방문을 실제로 갔었고, 굉장히 열악한 환경, 그리고 이제 난간도 없고 굉장히 가파른 계단, 그리고 집 구조나 침대나 운동기구 이런 것들이 많이 개선돼야 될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걸 개선하는 걸 안내해드렸고, 동남보조기기 센터와 복지관과 연계하여 집 수리도 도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역사회 기관들과 사례회의를 통해서 알려드렸고요. 건강검진 사업도 저희가 CBR 활동에서 같이 하고 있는데 앞에서 자세하게 좀 말씀해 주셨던 그런 부분들 있고요. 저희가 첫 해 2019년에 시작해서 올해 2022년까지 4년차 사업으로 총 110명 정도 건강검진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이제 작년 11월에는 지역사회 협력 사업을 서울장애인복지관이랑 시행하였고, PCDS 사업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PCDS 사업은 추후에 발표에서 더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겠지만 저희가 이제 병원에서 환자들을 대상으로, 만성질환자를 대상으로 이제 PCDS 스마트워치를 통해서 일상생활 관리하는 그런 건강관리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병원에서의 역할은 사업 안내문 설명과 신청서, 개인정보 동의서를 받고 저희가 사회사업팀에서 상담을 진행해서 환자들이 이 프로그램을 잘 활용하실 수 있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연구도 함께 진행하고 있어서 IRB로 이제 스마트워치와 기존의 병원에서 쓰고 있는 기계들 데이터 일치도 평가해서 환자들을 계속 follow-up하고 있고요. 이후에 장애인복지관에서 스마트워치 교육과 모니터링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저희가 이렇게 좀 새로운 사업들을 진행하다 보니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대상자 모집이나 데이터 활용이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개선을 계속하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천적인 제언인데요. 저희가 가정 방문을 처음으로 시도했었는데 그 이후에 굉장히 환자의 퇴원에 대해서 더 많이 관심이 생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정 방문을 시도해 보시는 걸 권유드리고, 또 지역사회 네트워크 구축을 위해서 좀 더 다양한 자원 개발을 위해 노력해 보면 어떨까 이런 제언을 드리고요. 정책적으로도 저희가 이제 지역사회 자원의 다양화와 적극적인 홍보, 그리고 자원 활용에 대한 세부 지침이나 가이드라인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네, 이상입니다.